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9장 36절부터 43절까지 말씀은 아마 여러 차례 들었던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다비다라는 한 착한 여자가 죽었지만 베드로가 간절히 기도할 때 그가 살아났다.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기도, 중보기도, 성경 속에 있는 중보기도 가운데에 기적을 일으키는 중보기도에 대한 그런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죽었다가 살아나는 그런 기적 이야기들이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찾아보면 그래도 여러 개의 이런 기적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먼저 구약 성경을 보면 그 엘리야라는 유명한 선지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에게 이제 먹을 것도 이렇게 늘 끊이지 않도록 이렇게 했었는데 그만 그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때 사르밧 과부가 막 울고 그러는 가운데에 엘리야가 간절히 하나님께 그 죽은 아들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죽었던 아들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런 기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의 또 제자라고 할 수 있는 엘리사도 역시 비슷한 또 그런 기적을 베풀었습니다. 이번에는 수넴 여인의 아들이 또 죽었죠. 그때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서 그 수넴 여인의 아들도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습니다. 이렇게 엘리야, 엘리사가 죽었던 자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살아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여러 차례 죽은 자들을 살리셨죠. 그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냥 잔다 그러시고 가서 죽어있는 소녀를 향해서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죽었던 그 소녀가 살아나는 그런 기적도 있죠. 또 한편 예수님께서 어느 장사 행렬을 쭉 보시다가 보니까 그 나인성의 과부가 아들이 죽어서 매우 슬퍼하고 할 때에 우리 예수님이 그 장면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가서 그냥 그 과부 아들을, 죽은 아들을 살려주시는 이제 그런 기적 이야기도 누가복음에 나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죽은 지 나흘 되었던 나사로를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리시고 나사로야 나오라 할 때에 죽었던 나사로가 베옷을 이렇게 얼굴에 동여맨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기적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이후에 사도 바울도 이렇게 설교를 쭉 하는데 한 청년이 3층에 앉았다가 꼬박 졸아가지고 3층에 떨어져 죽었죠. 유두고라는 청년. 그때 바울이 가서 기도할 때 죽은 청년이 살아났습니다. 이런 기적 이야기들이 아주 드물긴 하지만 그래도 있었다는 것이죠. 구약에서도 또 우리 예수님께서도 또 바울도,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던 이 사도행전에서 베드로도 죽은 도르가 또는 다비다라고 하는 여인을 위해서 기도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죽은 이 다비다를 살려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 이 죽은 자도 살아나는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과연 오늘날 그런 일이 있을까? 예, 그 일이 거의 불가능하겠지만 우리가 그런 것까지는 기대를 못한다고 하더라도 거의 불치의 병에 걸렸던 그런 분들이 살아나는 이야기를 우리 듣지 않습니까? 암 환자들이 살아나는 그런 기적 같은 이야기. 인간의 의술로 불가능하다고 하던 이런 사람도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는 이런 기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 밖에도 여러 가지 불가능했던 일이 가능하게 되는 그런 기적은 우리 삶 가운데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것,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렇게 기적이 일어나려면 어떤 것이 필요한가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기적은 우선 목적이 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 있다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에서는 이런 기적이 안 일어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 있어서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죽었던 다비다를 살려주신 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이죠. 그냥 죽었던 다비다가 살아나는 그 기적 자체가 아니라 그 다비다를 살림으로써 하나님의 어떤 뜻을 이루셨다는 것이죠. 오늘 그 하나님의 뜻이 42절에 나오는데요. 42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1절, 42절 같이 읽는 게 좋겠습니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지금 이 초대교회가 지금 계속 성장하고 또 이렇게 하는 이때에, 핍박도 있는 이런 이때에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를 통해서 이 과부를, 죽었던 도르가를 살려주심으로써 욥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주를 믿게 하는 그런 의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목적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현실적으로 아무리 불가능해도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믿으시면 여러분 기적을 소망하고 기적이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상식으로도 안 되고 또 도저히 불가능하게 여겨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게 확신만 드신다면, 하나님 정말 기뻐하시겠다 한다면 여러분 그 일이 일어날 줄로 믿고 그렇게 기도하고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가장 귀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많은 것 가운데 기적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가장 그 귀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오늘 본문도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전도를 할 때 믿지 않던 사람들이 믿는 것은 거의 기적 아니겠어요? 저 정말 안 믿을 것 같은데 전도를 하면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불가능한 사람을 향해서도 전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가 예수님을 믿을 것이라는 그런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그렇게 전도를 하는 것이죠. 사도행전에 지금 오늘 이 죽었던 자가 살아나는 거 말고도 많은 기적이 나옵니다. 특별히 앞장에 보면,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성전 미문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그런 사람이 이 요한과 베드로를 만났을 때 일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들이 막 구걸을 하고 그럴 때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주목하여 보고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이렇게 선포할 때에 그가 일어났던 것이죠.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때 왜 그런 기적이 일어났을까?
물론 베드로가 믿음을 가지고 선포한 것 등등이 기적의 요소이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뒤에 5,000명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이 사람이 일어나서 걷게 되므로 그 뒤에 5,000명이 회심하게 된 거예요. 이 일로 인해서 사람들이 전부 놀라는 가운데에 베드로가 이 사람이 어떻게 일어났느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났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막 소개한 것이죠. 복음을 전한 것이죠. 그럴 때 5,000명이 거기서 이제 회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도행전에 찾아보면 그게 나오죠. 그래서 그런 기적이 왜 일어났습니까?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런 기적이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또 뒤에 가보면 사마리아 성에 빌립이 전도를 했더니 막 거기에 표적이 막 일어나가지고 또 믿는 사람이 많이 생겼다. 결국 그런 표적들이 일어난 것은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그런 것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구브로 섬에서 전도할 때도 그 섬의 마술사가 막 방해할 때 바울이 선포하니까 그 막 설치던 마술사가 눈이 막 멀어버렸죠. 맹인이 됐죠. 그런 기적이 일어났을 때 사람들이 야, 과연 예수 그리스도가 능력이 있구나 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래서 구브로 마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그런 기적을 베푸는 거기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그런 기적을 일어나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기적은 일어날 수 있다는 믿음을 갖되 그 기적이 왜 일어나야 되는가? 하나님의 어떤 뜻이 이루어지기 위한 것이다. 하나님의 뜻일 때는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기적이 언제 일어나는가? 하나님의 뜻인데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기도를 해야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냥 가만히 이 사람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구원해야 되겠다는 그러한 생각과 뜻은 갖고 있었을지라도 만약 베드로가 믿음으로 그 다비다를 일으켜 세우는 기도를 하고 하지 않았다라면 이 기적이 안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려면 반드시 믿음의 기도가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인데 두 번째는 믿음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지금 전도해서 그 사람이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히 믿고 그런 기적은 일어날 것이라고 우리가 믿었을 때 그 다음에 취할 행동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오늘도 40절에 베드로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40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사람을 다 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이 베드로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더니 이 죽었던 다비다가 살아났다. 살아난 기적이 일어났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 하는 것이죠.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믿음의 기도가 반드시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 이 산이 바다로 빠져지라고 하는 것을 믿고 기도하면 그러한 기적도 일어난다고 주님이 비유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무화과나무가 다 마른 것을 보고 이 제자들이 아니 이게 도대체 이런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겠습니까? 할 때 예수님이 믿음으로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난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죠. 또 어떤 아들이 아버지가 자기 아들이 귀신 들렸을 때 이걸 제자들이 못 고치니까 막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시고 막 달려가서 예수님 제자들은 못 고치는데 예수님은 고쳐주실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그 아버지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이렇게 예수님 선언하시고 믿음을 주소서 나를 불쌍히. 그래서 이제 믿음으로 가졌을 때 그 믿음 바탕으로 예수님이 선포하시니까 그대로 됐다는 것이죠. 예수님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것은 이미 응답됐다라는 믿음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반드시 기적이 일어난다. 여러분 그렇게 아시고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항상 기도하셔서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아주 중요한 빠뜨릴 수 없는 사실이 있어요. 기적이 일어날 때 또 한 가지 요소. 첫 번째는 아까 무엇이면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의 뜻이면 기적은 일어나는 거예요. 두 번째, 믿음으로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기적은 일어나는 것인데 또 한 가지가 더 필요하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가 뭘까요? 오늘 본문에 이번에 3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지금 그 앞절 37절에 보면 도르가가 병들어서 죽어서 시체까지 씻어서 다락에 누였는데 지금 제자들이 뭐하고 있습니까? 베드로가 근처에 있다고 알고 가서 베드로를 지금 데려오기를 간절히 와달라고 간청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마음속에 이들이 비록 이 다비다가 죽었지만은 다비다가 좀 살아났으면, 죽었지만 베드로가 와서 어떻게 해서 살아났으면 하는 간절한 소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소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나려면 그 기적이 일어났으면 하는 소망이 있어야 돼요. 우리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면 어떤 소망이 있어야 돼요? 영혼을 구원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것은 이루어져야 된다. 교회가 정말 부흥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네, 그렇죠. 교회 부흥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부흥될 것이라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교회가 부흥이 될 텐데, 문제는 한 가지 빠져있는 게 간절함이 빠져있는 거예요. 성도들이 야, 정말 부흥이 됐으면 좋겠다. 간절한 열망, 소망이 있을 때 하나님 마음을 움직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열망을 갖는 건 참 중요합니다. 소망을 갖는 것. 예수님께서 병든 자들을 고쳐주실 때 뭐 믿음이 있느냐도 체크하시지만 또 하나 체크하시는 게 있어요. 무엇입니까? 진짜 낫고 싶어 하는가를 점검하시거든요. 정말 소원이 있는가, 소망이 있는가를 먼저 물어보신다는 것입니다. 그 베데스다의 그 38년 된 병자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가서 물어보신 게, 너 낫고 싶으냐? 라고 물어보신 것입니다. 네! 내가 낫고 싶습니다. 그럴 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또 여리고에 맹인들이 있었는데 막 예수님을 예수 선생이요 하고 불쌍히 여기서 막 쫓아왔을 때 예수님이 뒤돌아서 그들에게 물어보신 게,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그때 그들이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래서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선포하시죠. 그래서 결국은 소원이 중요합니다. 원하는 게 있어요. 맹인들은 눈을 뜨고 싶은 열망이 있어야 되고, 38년 된 병자는 거기서 지금 막 일어나고 싶은 열망이 있을 때 그런 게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적이 일어날 수가 있겠어? 아유, 난 바라지도 않아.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막 내가 죽을 병에 걸렸어요.
아이, 그냥 가지 뭐. 그럼 그냥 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도 야, 하나님 한 번 더 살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한 번 다시 살고 싶어요. 이게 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하나님 계획 아래서 너는 이제 오늘 죽는 거야 이렇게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셨을 때 히스기야가 아닙니다 하고 열일 제쳐놓고 벽을 향해서 혼자서 막 살려달라고 큰 눈물로 통곡의 기도를 드릴 때 그 눈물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 눈물이 뭡니까? 소원 아니겠어요? 얼마나 원하면 눈물을 다 흘렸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간절한 소원, 저는 이런 열망이 있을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죠. 어떤 교회는 이렇게 부흥해요. 아마도 성도들의 열망도 특별히 그 목사님이 굉장히 열망하는 거예요. 간절히 막 열망해서 막 이 강대상에서 잠을 자고, 그죠? 먹고 자면서 이 소원을 막 표현하는 거예요. 주님 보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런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저도 반성을 합니다만 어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어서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간절히 열망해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뭐 이런 간절함이 있을 때 이런 기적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